트럼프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트럼프 수혜주, 오늘은 어떤 종목들, 어떤 테마주가 인기가 많았을까요? 바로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입니다. 어떤 종목들이 좋은 흐름 보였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이런 소식이 떴어요. 트럼프 이 우크라이나 휴전 협상과 관련해서 특사 파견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재건주들이 상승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식될 경우에는 재건 사업이 활발해지겠죠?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반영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유럽 주요국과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 방안을 본격 논의하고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국토부 일 차관, 지금 폴란드와 스페인을 지금 방문 중에 있는데 유럽 주요국 인프라 사업 진출에 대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는 소식까지도 전해졌습니다. 이러다 보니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이 계속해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런 이유도 있어요. 통상 이 금리 인하라는 게 건설주에 대한 수혜로도 적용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금 조달 부담이 완화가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면서 이 부동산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렇다면 종목도 하나하나 따져봐야겠죠. 먼저 삼부토건입니다. 삼부토건은 지난해 오월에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우크라이나 글로벌 재건 포럼에 참여를 해서 어, 재건 사업 관련된 좀 포괄적인 양해 각서를 체결한 바가 있었고요. 그런데 어, 안 좋은 사건도 같이 연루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지난해 칠월에는 김건희 여사의 이 주가 조작 연루 의혹에 좀 휩싸이면서 동전주로 급락을 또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고 다시 좀 올라오긴 했죠. 그리고 지난 팔월에 이 회계 감사인으로부터 반기 검토 의견 거절을 받으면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로 좀 거론이 되면서 계속해서 좀 주가가 한 번씩 급등하는 흐름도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한가도 여러 번 좀 가기도 했고 좀 큰 폭으로 급등하기도 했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연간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을 보니까 어, 매출액은 좀 늘어나고 있는데 영업이익은 이 손실이 좀 커지고 있는 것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어요. 이번에 분기 실적도 확인해 보니까 매출액은 좀 줄긴 했거든요. 이 점도 참고해서 투자 전략 잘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짜잔, 다음은 범양건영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어, 창업을 했고요. 종합건설업체입니다. 그래서 토목, 건축, 주택, 플랜트 등 각 건설 분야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요. 해외 건설 경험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 동유럽 지역에서 다주, 다수의 프로젝트를 수행한 경험이 있다라고 알려졌고요. 어, 그러다 보니 이런 경험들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이 수주에 유리하게 작용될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범양건영의 매출도 한번 살펴보니까 어, 매출액은 매년 늘어나고 있긴 하는데 역시나 영업이익은 손실로 지금 찍힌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이번 분기 실적도 분기마다 어, 좀 떨어지고 있는 점도 확인이 되네요. 다음은 이화공영입니다. 이화공영, 토목건축 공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이 건설 전문 기업인데요. 이화공영, 남북 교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때마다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갈등이 심화되면 떨어지는 좀 대표적인 남북 경협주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어, 서울 시내 가로지르는 지상철도 이 지하화 지금 사업이 추진될 그 계획이 있잖아요. 이 계획에 대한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강한 매수세가 지금 쏠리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서울 시내를 지금 가로지르는 이 지상철도가 지하화가 되면 아무래도 좀 대규모 공사이다 보니까 이화공영 좀 앞으로의 이런 실적 전망이라든지 이런 거에 기대감도 있을 수가 있겠네요. 다음은 전진건설 로봇입니다. 콘크리트 펌프카 전문 업체인데요. 이 전진건설 로봇이 조명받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매출처, 최대 매출처가 북미라고 합니다. 이 펌프카 시장 활성화와 또 건설에 대한 경기 정책을 좀 쏟아내면서 수혜 기대감이 증폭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이 뉴시티 열 곳 이상 지금 건설, 인프라 투자 확대 등 일조 오천억억 달러 인프라 투자를 지금 예고한 바가 있죠. 그러다 보니 이 전진건설 로봇 또한 계속해서 어, 실적 기대감, 이 수주 기대감에 굉장히 또 상승하는 흐름까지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이든 정부 때 이와 관련된 좀 인프라 투자에 대한 이 법이 좀 통과시키면서 이때 전진건설 로봇이 호재로 작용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호재로 한번 빵 떠서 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까지 해봅니다.
다음은 남광토건입니다. 남광토건도 남북 관련된 종목으로 수혜를 받았습니다. 미국 국방장관 지명자 이 헤그세스가 이 김정은과 소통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갑자기 더 최대 수혜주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데요. 과거에 남북 경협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에도 이렇게 남북 관계에 대한 개선 이야기가 나오면서 최대 수혜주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이 남북 경협 재개 가능성을 좀 높여서 건설주 전망에 전반적으로 아무래도 지금 건설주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영향도 끼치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최근에는 계약 소식도 있었어요. 한국전력공사와 공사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공시가 나왔는데요. 사백육십이억 원 규모의 수도권 서부지역 상생협력의 이 전기 공급시설에 대한 전력구 공사를 수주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수도권 전력망 강화에 기여를 하면서 주가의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종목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티와이엠입니다. 농기계 회사인데요. 이 농기계 회사인 티와이엠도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로 거론이 되면서 상한가 행진까지 가기도 했어요. 농업이 발달한 우크라이나에 이 농기계를 좀 대량으로 공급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인데요. 어, 그런데 이번에 상분기 실적이 좀 좋지 못했습니다. 상분기 영업 적자 일억 육천만 원을 기록했다라고 공시가 나왔는데요. 매출액은 그래도 증가하긴 했지만 당기 순손실이 조금 더 커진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규모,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규모를 차지하고 있는 북미 농기계 시장이 전년과 대비해서 십사 퍼센트 감소했기 때문인데요. 고금리 기조가 지속이 되면서 소비자 구매 심리가 위축이 됐다라는 설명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TYM 지금 이런 소식이 있어요. 방한 우크라이나 국회의원단이 지금 방한을 했거든요. 근데 TYM 본사를 방문을 하면서 어, 시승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좀 이런 것도 당연히 호재가 될 수 있겠죠. 에스지도 보겠습니다. 국내 선두 아스콘 업체인데요. 아스팔트 콘크리트 업체인 겁니다. 에스케이증권 리포트를 보니까 에스지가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를 하면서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대표적인 업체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실제로 지난해 말과 올해 초에 우크라이나 현지 아스콘 생산과 포장업체 두 곳으로부터 이 총 삼백오십억 원 규모 수주를 확보를 했고요. 지난 칠월에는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핵심인 이 도로 복구 사업 공동 추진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더 호재로 작용을 했고 이렇게 에스케이증권 리포트를 이렇게 자신감 있게 낸 이유가 또 있겠네요. 이렇게 에스지 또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도 굉장히 이 밖에도 많습니다. 좀 하나하나, 어, 급등을 할 때마다 또 이슈가 될 때마다 한 번씩 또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다른 또 이슈가 생길 때마다 저희 리치 유캔업에서는 함께 또 라이브나, 어, 주말 전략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해서 우리 성공 투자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